大家好, 강남 파고다 HSK 전문 강사 김재영입니다. 십일월 시험이 코앞에 다가왔는데 듣기 시험 잘 준비하셨나요? 자, 오늘은 오 급에서 제일 잘 많이 나오는 문제들을 모아 모아서 같이 공부할 예정이니까 시선 집중하시고 같이 따라 읽으면서 같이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같이 볼게요. 첫 번째는 뭐냐면 요즘은 스마트 시대죠. 그래서 컴퓨터 관련 문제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단어부터 보겠습니다. 자, 십 위부터 일 위까지. 십 위부터 육 위까지 같이 볼 건데 같이 보시면 盘이 있네요. 盘. 盘은 평판을 항상 말하죠. 그래서 쟁반을 말하기도 하고요. 디스크를 말할 때 盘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빛광자 있으니까 빛나는 판이 뭘까요? 씨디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육 위에서 硬이 뭐냐면 딱딱하다는 뜻이에요. 오징어 보면 딱딱하죠. 硬. 그러면 硬盘이 뭐냐면 하드디스크. 그러면 십 위에서 光盘은 씨디. 그 다음에 육 위에서 硬盘은 무엇입니까? 하드디스크. 괜찮죠? 그 다음에 电池 요새 많이 나와요. 전지가 되겠습니다. 배터리라고 하죠. 그러면 배터리가 없다라고 했을 때 没有电池라고 쓰면 되고, 그 다음에 어 页네요. 页는 페이지. 그러면 网页는 뭐냐면 인터넷 홈페이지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어 새길인자다 印. 그러면 새겨지는 거니까 打印 프린트하는 거. 그러면 앞에다가 만약에 复를 쓰게 되면 반복하는 거. 그러면 复印은 무엇입니까? 복사하다가 되겠죠. 기계자 들어가서 打印机 하게 되면 프린트기. 그 다음에 육 위에서는 아까도 말했지만 하드디스크 뭐란다? 硬盘이라고 합니다. 같이 한번 발음해볼게요. 光盘 씨디, 배터리는 电池, 홈페이지 网页, 그 다음에 프린트기는 打印机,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는 硬盘. 오 위부터 일 위 볼까요 또? 그 다음에 病毒는 뭐냐면 바이러스가 되겠습니다. 예를 들면 감기 바이러스는 뭐냐면 感冒病毒. 그러면 컴퓨터 내에 있는 바이러스도 病毒라고 하는데 바이러스에 감염되다 할 때 中病毒라고 합니다. 中病毒. 그 다음에 线이 있네요. 线. 线의 선을 말하는데 케이블선을 뭐라고 하냐면 数据线. 같이 발음하고 있나요? 같이 할게요. 数据线,数据线. 자, 특히나 여러분 내가 발음할 수 있어야지 들을 수 있다는 진리가 있어요. 꼭 같이 발음하시면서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와, 이거 굉장히 많이 나오죠. 浏览器. 일단 浏览은 뭐냐면 훑어보다가 돼요. 훑어보다. 예를 들면 책을 딱 받아서 어떤 내용인지 훑어볼 때 浏览 훑어보다. 그럼 훑어보는 게 뭐냐면 브라우저가 되겠죠. 예를 들면 크롬이나 익스플로러라는 브라우저 아시나요? 크롬은 어, 이상한 사이트가 다운받는 것을 막기 위해서 결제 사이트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 만약 친구가 어, 이거 크롬에서 결제가 안 돼. 그러면 제가 말하기를 换浏览器. 자, 뭘까요? 브라우저를 바꿔서 한번 해봐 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이 위. 어, 사실 이거 일 주, 일 위 주고 싶었어요. 너무 많이 나와요. 下载도 뭐냐면 내려받다예요. 다운로드하다. 그러면 세 가지로 한번 같이 볼게요.
자, 내려받는 것은 下载, 내려받다 下载, 다운로드하는 거죠. 그다음에 설치하다는 뭐냐면 安装 설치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오르승자네요. 升. 그 다음에 급은 지니까 급을 올리는 걸 升级는 업그레이드하다. 괜찮죠? 다시 한번 내려받으면 下载. 그 설치하는 것은 安装. 그 다음에 업그레이드하는 것은 升级 올라가고요. 그 다음에 充电器 무엇입니까? 충전기. 괜찮으신가요? 다시 한번 발음 中病毒 바이러스에 감염되다. 한번 더 中病毒. 그 다음에 케이블선의 数据线,数据线. 그 다음에 브라우저 훑어보는 것을 뭐라 한다? 浏览器. 그 다음에 내려봤다 下载. 그 다음에 설치하다 安装. 그 다음에 올리는 거 업그레이드하는 것은 升级. 일 위 하겠습니다. 충전기는 뭐라고요? 充电器. 자, 우리 발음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문제 한번 가볼게요. 따단. 자, 내가 발음할 수 있는지 한번 쓱 보세요. 같이 한번 가겠습니다. A번 갈게요. 설치하다 뭐였죠? 安装新软件. 자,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설치하다. 어, 아까 나왔는데 换浏览器 무엇입니까? 브라우저를 바꾸다. 그 다음에 C 갈게요. 重装. 이거는 여러분들이 응용하셔야 돼요. 安装이 뭐였어요? 설치하다죠. 그러면 重新이 뭐였습니까? 다시. 그러면 다시 설치하다 무엇을? 系统. 시스템은. 그 다음에 D 갈게요. 읽어볼게요. 买一个新鼠标. 鼠标가 뭐예요? 鼠. 쥐죠. 그 무엇입니까? 마우스를 말하는 게 鼠标가 되겠습니다. 같이 한번 마우스 뭐라고요? 鼠标. 그럼 한번 들어볼게요. 자, 일 번이에요.
你可以帮我看一下吗？我每次进这个网页都进不去。
我建议你换一个浏览器试试。
어?
问：男的建议女的怎么做？
자, 문제에서 뭐가 들렸나요? 내용이 안 들리죠. 자, 여러분 우리가 오 급 듣기를 모두 이해하고 풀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보기에 눈을 고정시키고 들리는 대로 답이 들리면 바로 찍어주신 형태로 가셔야 됩니다. 자, 뭐가 들렸어요? 换浏览器 들렸죠? 답은 B가 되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그래서 발음할 수 있어야지 들을 수 있다라는 진리를 기억하시고 공부하실 땐 꼭 말씀하시면서 듣기를 들으시면서 따라 읽으시는 게 정말 중요해요. 자, 그러면 듣기 대본 같이 볼게요. 뭐라고 했는지. 여자가 말하죠. 你可以帮我看一下吗? 너는 나를 도와서 한번 봐줄 수 있겠니? 왜? 我每次进这个网页都 어? 아, 이 홈페이지에 매번 들어갈 때마다 进不去, 들어갈 수가 없어. 남자가 말하죠. 我建议 내가 건의해 무엇을? 你换一个浏览器试试. 너 브라우저를 바꿔서 한번 시도해보는 것이 어떠니? 그래서 보기에서 浏览器란 단어를 여러분이 들었다면 쉽게 맞출 수 있는 문제가 되었습니다. 쉽죠? 좋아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취준생을 위한 회사 관련 문제가 되겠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정리했으니까 같이 발음하면서 들어볼게요.
짠! 자, 입사부터 가볼게요. 招聘 모집하다예요. 다시 한번 招聘 모집하다. 그러면 그 모집하는 것을 우리 응하는 거죠. 그러면 응하는 것은 뭐냐면 应聘. 다시 한번 응하는 걸 뭐라 한다 시작. 应聘. 한 번 더요. 자, 모집하다는 招聘. 그것을 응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应聘. 활용해 볼게요. 그래서 招聘广告 하게 되면 무엇입니까? 모집 광고. 그러면 应聘者 사람 자자 쓰면 뭐예요? 응시자. 나쁘지 않죠? 좋아요. 그러면 录取는 무엇입니까? 채용하다. 그 만약에 우리 입장에서 채용됐다라고 했을 때는 被 써서 被录取了를 쓰면 딱 좋겠네요. 그러면 채용됐습니다. 어, 좋아요. 그럼 뭐 해야 돼요? 办理手续. 수속을 밟아야 돼요. 한번 더 시작. 办理手续. 어떤 수속? 入职. 자, 그러면 직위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직장에. 그 무엇입니까? 입사 수속을 밟다. 굉장히 많이 나와요. 다시 한번 办理入职手续. 좋아요. 한 번 더. 모집하는 것은 招聘. 그 다음에 응하는 것은 应聘, 응시하다. 그러면 채용하다는 录取. 그 다음에 입사 수속 밟다는 办理入职手续. 퇴사해볼게요, 여러분. 여기 재밌는 게 있는데 이거를 관용어라고 해요, 여러분. 관용어는 뭐냐면 이런 거 이런 거죠. 뭐 그림의 떡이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 의미는 잘 모르지만 그 안에 사연을 들어봐야 돼. 그림의 떡은 뭐예요, 여러분? 먹을 수 없는 떡이니까 예를 들면 뭐 갖고 싶은 게 있는데 굉장히 비싸. 그럼 뭐라고 해요? 그림의 떡이다라고 하잖아요. 이런 표현을 관용어라고 합니다. 중국어에도 관용어가 있는데 시험에 자주 나오는 관용어를 한번 정복해 볼게요. 자, 여기 보게 되면 炒는 볶다예요. 그래서 炒饭 하게 되면 볶음밥. 어? 여기서 물고기 한자가 두 개 있네요. 그럼 무엇입니까? 해산물이 되겠고요. 그래서 鱿鱼는 오징어가 되겠죠. 오징어를 볶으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돌돌돌 말리죠. 그러면 炒鱿鱼는 원래 어떤 뜻이냐면 이 뜻이에요. 解雇, 辞退, 开除. 자, 해고하다 뜻입니다. 왜냐하면 옛날에는요, 농촌에서 노동자들이 이불을 들머쥐고 도시에 와서 일을 하게 됐대요. 그러면 사장님이 숙식을 제공해줬다고 합니다. 그러면 너 나가 하면 어떻게 한다? 자기 이불을 돌돌돌 말아서 다시 내려갔대요. 그러면 뭐, 말린 모양이 뭐와 같다? 炒鱿鱼 무엇입니까? 오징어를 볶는 것 같다라는 말을 통합니다. 그래서 被炒鱿鱼 하게 되면 뭐냐면 나 해고당했어. 그 다음에 나 잘렸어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많이 나오죠. 辞职는 내가 그만두는 거. 辞职. 그 다음에 退休 물러나서 휴식하는 거, 퇴직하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아 이거 굉장히 재밌는 말이에요. 跳槽. 여러분 槽는 구유를 말해요. 그러면 말이 이 구유를 먹다가 다른 구유를 먹는 것은 무엇입니까? 밥그릇을 옮기는 거죠. 그래서 무슨 뜻이냐면 换工作. 뭘까요? 일을 바꾸다, 换工作의 뜻입니다. 그럼 언어 시험이기 때문에 귀에서 换工作了 그러면 답이 跳槽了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跳槽 그러면 답은 换工作 이렇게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다시 한번 해고당했다. 被炒鱿鱼. 그다음에 동의어는 무엇입니까? 解雇 해고당하다. 辞退. 그 다음에 开除. 그 다음에 다른 구유로 가는 거 뭐라 한다? 跳槽. 换工作의 의미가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 중국어는 뜻글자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배운 단어를 가지고 이용할 수 있어야 돼요. 여기서 升은 무엇입니까? 오를 승자죠. 아까 업그레이드 하다라고 할 때는 升级를 썼는데 그러면 직위가 업그레이드 된 것은 무엇입니까? 升职. 자, 승진하다가 되겠습니다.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발음할 수 있어야 들을 수 있다. 늘 알고 계시죠? 다시 한번 잘리는 거 被炒鱿鱼. 그 다음에 두 번째 解雇, 두 번째 辞退, 세 번째 开除. 내가 그만두는 것은 뭐냐면 辞职. 그 다음에 물러나서 쉬는 것을 뭐라 한다? 退休. 그 다음에 다른 일로 옮기는 것을 换工作. 그러면 관용어는 무엇입니까? 跳槽. 그러면 승진하는 것을 뭐라 한다? 升职라고 합니다. 문제로 한번 가볼게요. 자, 빠르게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단어를 체크합니다. 자, 같이 할게요. A랑 D는 失가 있네요. 失는 마이너스 잃어버린다는 거죠. 离는 뭐냐? 사모할 연자예요. 그러면 失恋了 무엇입니까? 헤어지다, 실연하다. 그 다음에 失业了 무엇입니까? 업을 없어지는 거니까 직업이 없어진 거 실업했다는 뜻이겠죠? 그 다음에 跳槽 아까 있네요. 跳槽 말의 구유를 옮겨가는 거니까 무엇입니까? 이직했다가 되겠죠? 그 다음에 C 没被录取 이것도 알고 있어요. 여러분. 录取가 무엇입니까? 채용하다. 被가 있으니까 채용됐다. 没가 있으니까 채용되지 않았다가 되겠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자, 단어 알고 있으니까 한번 들어볼게요. 두 번째.
刚才给你打电话一直占线，你给谁打电话了？
我的高中同学丽丽，她被公司炒鱿鱼了。我刚才打电话安慰她了。问：丽丽怎么了？
자, 들으셨나요? 어, 분명히 被公司炒鱿鱼了 이 단어를 들었다면 여러분들이 단번에 D, 失业了 알 수 있었을 텐데요. 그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듣기 대본 가겠습니다. 남자가 말해요. 刚才给你打电话. 방금 너에게 전화를 걸었어. 그래서 一直占线. 자, 사 급 단어인데 여러분 占线은 뭐냐면 선을 차지하는 거죠. 옛날 유선전화였습니다. 전화를 한다는 걸 선을 차지한다는 거기 때문에 占线, 선 차지하다, 통화 중이다. 방금 너에게 전화를 걸었는데 계속 통화 중이었대요. 말하기 你给谁打电话了? 너 누구에게 전화를 걸었어? 말하기를 我的高中同学丽丽. 리리에게 한대요. 그래 말하기를 她被公司 그녀는 회사에 의해서 炒鱿鱼了. 무엇입니까? 해고당했대요. 이런. 그래서 我刚才打电话安慰她了. 나는 방금 전화를 걸어서 그녀를 위로해줬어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답은 뭐였어요? 그래서 失业了 무엇입니까? 해고당했다, 실업했다 라는 뜻이겠죠?
어, 괜찮네요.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말투만 들어도 정답을 예상할 수 있는 어간 문제. 사 급에서는 여러분 진짜 재밌는 게 그냥 말 그대로 谢谢 이렇게 나오고 感谢가 답이고 그 다음에 对不起 미안해 그 다음에 抱歉이 답이고요. 너무 쉽게 나왔습니다. 하지만 호락호락하게 나오지 않는 게 오 급 듣기예요. 그럼 같이 한번 자, 일 위부터 십 위까지 단어를 같이 볼게요. 떠던 십 위 보겠습니다. 자, 뻔뻔하고 득의양양하다 뭐냐면 得意. 자, 기껏 사 급밖에 못 따놓고서는 나 중국어 좀 할 줄 알아. 得意 무엇입니까? 득의양양하다. 안 좋은 뜻이죠. 그래서 骄傲 뭐냐면 거만하다 뜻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너 탓이야 탓하는 것은 뭐냐면 责备. 세 번째 安慰는 뭐냐면 위로하는 거예요. 아까 나왔죠. 安慰他了 동사가 되겠습니다. 날 위로하다 安慰我了. 널 위로하다 安慰你了. 이런 거 여기서 둥작에 쓰시면 너무 좋은 아이템이 되겠죠. 그 다음에 놀랄 경자 동그라미. 자, 이 단어 나오면 죄다 놀라다 할 뜻이 있는 거예요. 惊讶. 아무래도 시작. 惊讶. 어떤 식의 시험에 나오냐면 여러분 기억나세요? 사 급에서 竟然은 뭐예요? 부사로서 뜻밖의 의외로. 竟然이 뭐라고요? 부사로서 뜻밖의 의외로. 오 급에서 뭐라고 나오냐면 居然이라고 해서 둘 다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서 야, 너 뜻밖이다 라고 의외이다 라고 나오면 답이 惊讶라고 나옵니다. 괜찮죠? 단어의 포인트 잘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와, 이거 진짜 많이 나와요. 이거 중국 사람들 많이 쓰는데 아, 방법이 없다. 无奈 방법이 없다. 그래서 没办法 방법이 없다 동의어예요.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오 위부터 또 가볼까요? 격려하다. 그쵸? 야, 너 잘할 수 있을 거야. 격려하다 무엇입니까? 鼓励. 한 번 더. 鼓励. 사 위 같이 볼게요. 감사하다라고 했을 때 感谢 알고 있죠? 아까처럼 여러분 포인트가 된 단어를 듣고 感谢를 찾을 수 있는 단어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서 보게 되면 부사예요. 幸亏 그 다음에 幸好幸亏幸好 부사로서 다행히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어, 다행히도 당신 덕분에 헛걸음 안 하게 되었어요. 그러면 답은 무엇입니까? 고맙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感谢. 그 다음에 삼 번 찬성하다 赞成. 그 다음에 흥분되다 兴奋. 예를 들면 내일 갑자기 우리가 여행 가게 되어서 너무 기쁘죠. 그래서 兴奋. 아니면 내가 한일전을 보는데 한국 경기가 이겼어. 그럼 무엇입니까? 兴奋. 매우 흥분되다라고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일 위는 너무너무 많이 나와요. 佩服. 무엇입니까? 감탄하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매일 와서 공부하는 친구들 보면 제가 늘 느끼는 건데 어떻게 그렇게 한결같이 열심히 할 수 있을까? 그 다음에 적중특강 보고 있는 친구들도 여러분 이렇게 같이 공부할 수 있다는 게 쉽지 않거든요. 안 해도 됐는데 하는 거잖아요. 무엇입니까? 我佩服你们 여러분들에게 감탄한 거죠. 다시 한번 我佩服你们 난 여러분들에게 감탄했습니다. 라고 표현할 수 있는 오 급 듣기 단어예요. 정말 많이 나옵니다. 기억해 주시고 그럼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할까요?
A, B, C, D 볼까요? 어, 우리가 아까 배웠던 단어인데 빠르게 해볼게요. A는 뭐예요? 鼓励. 그 다음에 B는 得意, C는 责备, 그 다음에 D는 惊讶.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我已经试了五次了，不行，还是放弃吧。
别轻易说放弃，说不定下次就成功了。问，女的的态度是什么？
잘 들어보셨나요? 오 급 듣기에서는 딱 여러분에게 힌트를 주는 단어는 없습니다. 하지만 내용의 포인트를 알고 계셨어야 돼요. 남자가 굉장히 속상했어요. 나 포기할래. 했더니 여자가 말하기를 아니야, 그래도 한번 해봐 라고 했기 때문에 답은 무엇입니까? 그쵸? 鼓励, 격려하고 있어요. 내용 한번 같이 볼게요. 남자가 말하죠. 我已经试了五次了. 나 이미 다섯 번이나 했다고. 不行, 안 되나 봐. 还是放弃吧. 아무래도 포기하는 게 낫겠어. 放弃 뭘까? 내려놓는 거죠. 포기하다. 말하기를 别轻易说.别轻易说. 함부로 말하지 마. 무엇을 放弃, 포기를. 말하기를 说不定. 여러분 이거 너무 중요한데요. 可能 알고 계신가요? 중국어에서 可能이 뭐예요? 아마도라는 부사죠. 동의어입니다. 아마도 说不定,说不定. 아마도 下次就成功了. 다음에는 성공할 거야. 다시 한번 아마도 说不定,说不定下次就成功了 말하고 있습니다. 내용의 어감이 뭐예요, 여러분? 격려하는 거기 때문에 답은 A가 되었죠? 두 번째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빠르게 스캔합니다. A부터 한번 가볼까요? 이거 배웠었죠? 无奈 뭐예요? 아, 방법이 없어. 그 다음에 遗憾, C는 感谢, D는 犹豫, 犹豫 많이 나오죠? 들어보겠습니다.
幸亏你提前给我打了个电话，要不我今天就白跑了一趟。
我也是刚刚从王教授那儿接到的通知，他让我马上转告你。
问，女的是什么语气？
자, 어떤 어감일까요? 단어의 포인트를 딱 하나 잡으셨으면 바로 풀 수 있는 문제였는데요. 처음에 뭐가 나오냐면 幸亏, 다행히도, 다행히도 그 무엇입니까? 感谢 C가 되겠죠. 듣기 되면 같이 볼게요. 여자가 말하죠. 幸亏你提前给我打了个电话. 다행히도 네가 사전에 나에게 전화를 줘서요. 要不 그렇지 않으면 我今天就白跑. 白는 뭐냐면 헛걸음하다, 헛되이라는 뜻이 있죠. 아, 괜히 공부했어. 白学了 이런 것처럼 白跑了一趟. 자, 헛걸음할 뻔했어요. 남자가 말하죠. 我也是刚刚从王教授那儿. 아, 나도 왕 교수님한테 接到的通知, 받은 통지야.
他让我马上转告你. 그가 나에게 바로 너에게 알려주라고 했어. 그래서 사실 뒤에 건 못 알아들어도 앞에 幸亏만 들었으면 답은 바로 무엇이었습니까? C로 잡을 수 있는 문제였죠. 마지막 문제 할게요. 자, 이게 굉장히 재밌는 게 매 급수마다 아파 문제가 나와요. 사 급 듣기에서는 咳嗽 뭘까요? 감기, 기침하다. 그 다음에 胃不舒服 위가 안 좋다 뭐 이 정도? 肚子不舒服 이 정도? 배가 안 좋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럼 오 급에서 뭐가 나오는지 한번 가볼게요. 자, 만약에 피곤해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거 뭐예요? 累, 아 힘들어. 그러면 좀 더 어려워야지. 여러분들 틀리면 한 번 더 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그쪽은 어떻게 할까요? 돈을 벌 수 있잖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렵게, 여러분들이 느끼기 어렵게 바꿉니다. 이거 볼게요. 睡眠不足. 다시 한번 수면이 부족하다 뭐예요? 睡眠不足.睡眠不足. 그렇죠? 그 다음에 어 이거 뭘까요? 쌓였어요. 积累. 뭐가요? 疲劳. 피로가 쌓이다. 어쨌든 뭐냐면 힘들다라는 게 바로 睡眠不足. 그 다음에 积累疲劳라고 표현이 되고요. 굉장히 그럴싸하게 어렵게 나왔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调整状态. 자, 컨디션을 조절해야 돼요. 그래서 상태를 조절하다 해서 调整状态라고 합니다. 괜찮으신가요? 그 다음에 감기 가볼게요. 感冒, 감기 걸리다. 感冒, 감기 걸리다. 뭐 이거는 우리가 기초 때부터 늘 알고 있기 때문에 오 급에서는 동의어가 출현하는데 着凉, 우리 미나쌤이 옛날 듣기 했을 때는 나왔더라고요. 着는 부들착자, 凉은 뭐냐면 선량하다, 뭐냐면 스, 서늘하다. 그러면 추위가 붙는 거니까 한기가 들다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感冒의 동의어는 着凉이 되겠습니다. 괜찮죠? 感冒, 그 다음에 着凉. 사 급에 있는 거 한 번 더 예습, 복습 한번 가볼게요. 咳嗽는 뭘까요? 기침하다. 목에서 나는 거죠. 咳嗽. 그 다음에 打喷嚏. 여러분 이런 거는요. 한자를 외우시는 게 아니라 눈으로 봐서 이해하고 그 다음에 귀로 들어서 이해할 수 있으면 돼요. 굳이 쓰시지 마시고 발음으로 해주세요. 마치 재채기 했잖아요. 喷嚏. 재채기 맞죠? 그러면 재채기를 하다 보다 시작. 打喷嚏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위통을 뭐라 한다? 胃不舒服. 소화가 안 되는 것이 消化不良. 한 번 더 消化不良. 괜찮죠? 그 다음에 알러지 반응 진짜 많이 나와요. 자, 과민하다는 뭐냐면 过敏,过敏. 그러면 피부에 알러지 반응이 일어났다는 뭐냐면 皮肤过敏,皮肤过敏이 되겠습니다. 문제로 한번 적용해 볼게요. 마지막 문제예요. 아쉽죠? 자, 집중해서 들어볼게요. 자, 쭉 살펴보시고요. 단어 봅니다.
A 갈게요. 昨晚失眠了. 아까 失가 있으면 뭐라 했어요? 마이너스 뜻이죠. 그러면 수면이 부족하니까 불면, 즉 잠을 못 잤다. 그 다음에 着凉了 무엇입니까? 그죠? 感冒의 의미죠. 그 다음에 C는 肌肉拉伤了. 어, 일단 伤이 있다는 것은 뭐냐면 다치 상자였습니다. 어, 다쳤나 봐요. 그 다음에 D는 胃不舒服,胃不舒服. 자, 위가 안 좋다라고 하네요. 그러면 한번 들어볼까요? 여러분 귀를 열어주시고 마지막 문제입니다.
你怎么了？
胃有点不舒服。
是不是昨天吃的东西太辣了？
那倒不是，可能是昨天吃太多了，消化不良。
我这儿有助消化的药，我给你一粒吧。
问：女的怎么了？
자, 들어보셨나요? 사실 여기서 단어를 못 외우더라도 계속 吃吃 먹는 것에 대해서 나왔으니까 먹는 것에 관한 질병이 뭐가 있을까요? D겠네요. 이런 식으로 D로 맞춰도 상관이 없네요. 그쵸? 그러면 같이 한번 가볼게요. 남자가 말합니다. 你怎么了? 너 왜 그래? 여자가 말하죠. 胃有点不舒服. 아, 위가 좀 안 좋아. 그 남자가 말하기를 是不是昨天吃的东西太辣了? 어저께 먹었던 음식이 너무 매웠던 거 아니야? 那倒不是. 여러분 이거는 회화에서밖에 안 쓰여요. 그런가 봐. 那倒不是.可能是 아까 말했죠. 说不定의 동의어 可能 아마도예요. 그러면 아마도 昨天吃太多了. 어제 많이 먹었나 봐. 그래서 消化不良 소화가 불량이야. 속이 안 좋대요. 그 다음에 자, 쐐기를 박는 말이 있었죠? 이렇게 消化不良. 그 다음에 我这有助消化的药. 어, 나 여기 소화에 도움되는 약이 있어. 말하기를 我给你一粒吧. 내가 한 알약을 줄게 라고 말합니다. 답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래서 胃不舒服. 여기까지 괜찮으신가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오 급 듣기를 들었는데요, 여러분. 어, 사실 오 급 듣기는요, 모든 걸 다 이해하고 풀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소신껏 보기를 보고 들리는 걸 바로 찍으시고요. 체크하시고 넘어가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실력을 의심하지 마시고 풀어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말이 뭐가 있냐면 别怀疑, 의심하지 마세요. 무엇을? 自己的能力, 자기의 능력을. 그래서 여러분 잘 준비해 오셨으니까 자부심을 가지고 소신을 가지고 열심히 시험해 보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HSK 전문 강사 김재영이었습니다. 여기까지 大家辛苦了.